네.
짝짝해, 짝짝꿍. 옳지. 짝짝.
우와, 예준 짝짝꿍하네.
꿍. 만세도.
우와.
만세.
만세.
만세 안 하고?
우와, 예준이다. 우후.
짝짝꿍이야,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짝, 짝짝꿍, 짝짝꿍.
우후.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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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예람이 언니가 이제 보고서 예준이 많이 컸구나. 그러겠네. 어?
만세.
예준아, 예람이 언니가 맨날, 예준아, 전화해.
만세. 여기 쳐다봐야지, 저기.
우와.
쳐다봐야지.
어, 누구지, 이게?
할아버지 말고.
예준이네. 어? 어?
또 오고. <laughs> 아유,
이야.
아유, 잘하네.
잘하네.
짝짝꿍. 짠 할까? 짠 할까? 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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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짝꿍 안 좋아.
어, 이게 뭐지? 이거 뭐 하는 거지?
사모님 생신 축하드려요.
예준이가 오늘 할머니 생신이라고 뭐 하는 거야? 연주하나 보다. <laughs> 어? 어. 이게 누구야? 미진!
어.
오, 오, 오. 예람이한테도 한마디 하고 한번 해.
여러분 안녕.
어.
미진 숙모야.
예람아, 이게 누구야? <laughs>
<laughs> 미진 숙모. 예람이 학교 열심히 잘 다녀. 그리고 미진 숙모 생각도 많이 많이 해.
네.
<laughs> 안녕.
오? 예준이는 계속 뭐하지? 연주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만세.
아이고, 잘하네. 만세도 잘하네. 아이고.
너 뭐가 떨어졌지? 응?
예쁜데. 예쁜데.
예준 이쁜 짓.
예쁜데.
아, 예준이 이쁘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잘하네.
<laughs>
아이고, 잘하네.
예준아, 예람이 언니한테 이쁜 짓 하는 거 보여줘.
예람이 언니한테 그게 이쁘지 않은 거야? <laughs>
눈 안 보여. 못난이래요, 못난이.
우와.
아이고, 잘하네.
어? 어, 예준이가 걷네? 할아버지 손잡고 걷네? 우와. 오, 이제 뭐지?
예준아, 이리 와.
어?
이리 와.
걸어오세요.
아이고, 잘하네.
걸어오세요.
와, 예람이 언니가 보면 되게 신기하겠다.
아이고, 잘한다.
손 놓아, 할아버지 손 놓고.
오! 예준이가 섰네?
이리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어구, 어구, 어구.
제가 한 발짝 뗐어요.
우와, 예준이 되게 잘 걷는다, 이제.
잘했어요.
잘했어요. 땡, 땡, 땡.
땡.
<laughs>
예.
오? 우와. 예준이 잘 걷는구나, 이제.
예람이 언니 안녕.
어?
안녕. 빠이빠이.
에? 어?
예람, 아, 예준아.
예준이네?
예준 이쁜지 여기 보여줘. 이쁜지.
어?
<laughs> 예준아.
어이구, 잘한다.
삐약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빠방빠방 사냥꾼 빗조모로리
응.
예흰이 깨끗이 가세 푸르르르 물불
<laughs> 우와, 예준 되게 잘한다.
아침바람 찬바람에 불고 가는 저기러기 우리 선생님 계실 적에 엽서 한 장 써주세요. 아, 한 장 말고 두 장이요. 꾸리꾸리꾸리꾸리꾸리. 가위바위보!
오? 어?
가위바위보!
어?
와!
오, 만세! 만세! 우와, 이제 다 식사하시네.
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오? 누구야? 이제는 누구지?
난 카리스마지.
이야, 예준이도 잘 먹는다, 그치? 우와.
미국에는 이런 게 없어서
이거 일등 하지.
비싸서 그래. 하긴 미국도 있을까?
예준이, 미진이 얼굴 대짝 크게 나오겠다. <laughs> 밥 계속 찍어가지고.
예람아, 이거 먹고 싶지, 예람이. 너 다음에 오면 할아버지가 많이 사줄게.
야.
거기서도 맛있는 거 많이 먹어.
끝내줘. 아이스크림이 제일 맛있야.
아, 이 집이란 거 다 나신다면 너무 맛있지.
아버지 여기 십팔만 원짜리 중에 키 갖다 주는 것도 있는데요.
응. 아, 그거 맛있지.
발렌타인 삼십 년사.
마시고 싶으면 마시고 계산은 알아서.
마실 수는 있는데 못 나가. <laughs> 여기서.
여기서 이제
맨날 접시 닦아야 돼.
피아노 치니까 피아노 치니까 노래.
근데 안, 일이 없어.
<laughs> 내가 아까 그랬던 제일 무서운 말. 우리에게 내일은 없다. <laughs>
로얄 살루.
기타 소리 안 나고.
와, 미진이 되게 이쁘게 나온다. 조명빨 죽이는데?
아우.
어?
아파! 너 이렇게 하면 고모가 너 말 대기한 엄마랑 매일 싸우는 줄 알아.
꺼졌어.
<laughs> 얌전한 척 해야 돼.
어. 아니, 거기 노래 틀어준다는 거는.
아이고.
소리가. 아니야, 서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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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어?
나온다, 나온다. 노래 나온다.
나 한번 서보자. 두부두부두부두부두부.
크게 키워줬는지 뭐 이게. 어, 흉내낼래 그래. 와.
와, 예준이가 제일 신났네.
예. 끝이야? 이거 계속 끊어?
끝까지 들려주는 거 아니었지? 우리 그냥 노래를 부르는
원래 방송 나오면서 누구 어머니의 생신을 축하드리며 이거 해야 되는데.
저는 그렇게 그런 사람이 있지, 아니, 많지.
자, 자, 그래? 우리 사랑하는 어머니를 위해 생일 축하 시작!
아니요. 무서워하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오!
이야.
얘한테 다 왔다.
합니다.
자, 커팅식 있겠습니다.
무슨 케이크야?
칼 증정.
고구미, 고구미
고구마 케이크?
자, 어머님 아버지랑 같이 하시죠.
케이크야.
와, 자르시지.
팡팡.
빵 하나.
시간 돼 있어, 지금?
됐어? 아니?
네?
접시 갖고 와라.
여기 있어요. 접시.
네.
조금씩 먹어. 이따 자르겠네요.
한 시간 먹고 와야 돼. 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새벽에 다니실 때 따뜻하게 다니시라고.
음.
<laughs> 장갑 다섯, 다섯 개인가 있는 거를 하나 선물
너?
<laughs>
주고 지금 하나 남았어.
딱 맞게.
그건 주시면 안 되겠네.
그거는 꼭
나의 영원한 장갑.
<laughs> 예진이 보면 안 돼.
지키래, 엄마.
예람이 보여주려고 그냥.
삼 번.
아, 이런 거 안 해. 아니, 치워도 돼. <laughs> 모자이크 처리할 거야, 지금. <laughs>
예진이.
야, 예준이 뭐 하는 거지?
얘들아, 좀 마셔봐, 좀. 그 뭐야?
이거 딴다?
아, 예람이 언니.
어, 참, 삼백 가를 뻔했잖아.
어.
오늘 먹어 봤으니.